폼만 잡았네. 아우, 아, 나 어제 개폼 잡았어, 어제. 나 개폼 잡았어.
<laughs>
안 찍었었대, 어제.
진짜 미쳐. 아이고.
와하! <laughs> 폼 잡았어요!
<laughs> 아니, 내 유튜브에 올릴게.
응, 유튜브 별로야.
어, 그럼 종이도 보고 미순이도 보고.
어, 우리는 왔어요. 여기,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 팔남매 다 모이는데, 현재 팔남매 못 모이고, 응?
어.
사남매만 모였어, 여기에.
<laughs>
어. 여기 이거, 이게 우리 옛날에, 옛날 시골에서 이 꽃 많던 거 알지? 화장실 옆에.
그거 저거 꽃이야.
옛날 생각난다.
감자, 돼지 감자꽃.
어, 아니야. 이거 무슨 돼지감자 꽃이야. 그거 틀린 거야. 옛날 우리 화장실 옆에 이 꽃이 많이 있었잖아.
아, 그래?
옛날 시골에.
그게 화장실 앞에 돼지 감자였잖아.
이거 돼지감자, 돼지감자 이빨이 이렇게 안 됐지. 언니 이 꽃이 돼지감자 꽃이냐? 옛날 우리 시골에 이거 있던 거냐, 이거, 이거. 돼, 돼지감자 꽃이 따로 있지.
<laughs> 돼지 감자라니까.
이거 보세요.
지금 꽃필 때 됐더라고.
고기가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아, 언니.
야, 커피 먹어? 아우, 아우, 불꽃쇼예요, 불꽃쇼.
언니 너무 재밌어. <laughs>
나는 인천에서 왔는데, 이 콜록다리도 구경할 겸 겸사겸사 삼남매 와서 마냥 먹고, 여자들만 와갖고, 이렇게 넓고, 넓고.
<laughs> <laughs> 맞지? 언니 이거 좀 해줘.
아우, 안 보여. 이게 날 싫어야지.
괜찮아.
아니, 종욱이한테 언니 어떻게 연락 와?
큰일 났네.
아이고, 나 걔 때문에 못 살아. 걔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거야? 어머.
연락을 해도 안 받고 안 와.
어, 전화기도 안 받아?
아이고, 웃겨라.
에휴, 어쩌냐. 우리 아빠가, 우리 아빠도 돈 못 벌고 안 갔어? 응? 응? 우리 아빠가 돈 엄청 아유, 나는 누구가 안 타고 다니냐?
아이고.
동생이 같더라고.
아이고, 더워라. 음, 이뻐라. <clears throat> 여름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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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꽃. 휴, 인동추. 인동추, 인동추. 아이고, 여기 닭들도 있네. 아이고야, 이뻐라. 어머, 저건 뭐야. 꽁, 꽁처럼 생겼네, 얘는. 오, 이뻐.